저 이거 할게요.
네?
알바요.
저기 미성년자는 편의점 알바가 안 되는데요.
되는데요?
안 된다니까요?
내기 하실래요?
아, 내가 편의점 알바 삼 년 차인데
만약에 되면 저 뽑는 거예요?
안 된다니까.
네, 거기 청소년 근로보호센터죠. 혹시 청소년 편의점 알바 되나요? 아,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네, 잠시만요.
여보세요?
네.
네? 네? 네.
감사합니다. 봐요. 되죠?
하루 일곱 시간 이하 밤 열 시까지 지켜달라네요.
그럼 저 뽑힌 거예요?
아, 가능하단 거죠. 언제 됐다 그랬어요.
아까 네 개에서 지면 저 뽑기로 했잖아요.
말할 시간도 안 주고 전화 바꿔줬잖아요. 그리고 여고생이 편의점에서 알바하면 손님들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.
헐, 아저씨 무슨 조선시대에서 왔어요? 아니, 여고생에 대한 환상이라도 있나? 아, 아저씨 변태구나.
변, 변태... 아니 딱 봐도 고딩이 계산대에 있으면 저기 뭐냐, 편의점에 무서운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.
저 싸움 진짜 잘해요. 아저씨 저랑 맞짱 떠서 제가 이기면 저 뽑는 걸로?
그러니까 학생처럼 진상이 온다고요.
저처럼 예쁘고 귀여운 손님이 오면 조금 설레긴 하겠지만 감당해 볼게요.
한마디를 안 치네.
그럼요, 전 뭐든 앉아요.
하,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다. 이것만은 안 쓸라 그랬는데. 이거 줄 테니까 그냥 가주시면 안 될까요?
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. 아, 이게 아니고 절 왜 이렇게 싫어하세요?
싫어하는 게 아니라 학생 같으면 청소년한테 가게 맡기고 싶겠어요? 딱 봐도 인싸 같은데 친구들이랑 와서 불닭 먹고 핫바 먹고 저기 앉아서 게임하고. 아, 생각만 해도 끔찍해.
일리가 있네요.
그쵸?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그냥 가주시면 안 될까요?
깡패 만나면 바로 지갑 줄 사람이네.
당연하죠. 질 걸 왜 싸워요?
진짜 매력 없다. 아, 알바는 사장님이 뽑는 거 아니에요?
저희는 가게 유지 관리도 제가 해서 제가 뽑아요.
그래도 사장님이 뽑으면 뽑는 거죠.
맞다. 근데 얘가 사장님을 만나면 십 분 아니 오 분 만에 설득시킬 것 같아. 만약 이런 애가 후임으로 오면 여긴 평화로운 알바 공간이 아닌 지옥이 될 거야. 그럴 순 없어. 그럼 일단 면접 보죠.
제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잘 먹을게요.
저, 저, 저기요. 뭐지? 이 불길한 예감은?
어, 어서 오세요.
어?
저 뽑혔어요.
어떡해요?
사장님 뵀죠?
아, 그 혹시 면접 얼마나 걸렸어요?
오 분? 아니야, 삼 분인가?
역시 이렇게 된 거 잘 부탁해요.
말 놓으세요, 선배님.
앞으로의 고생길이 보인다. 선배 안 하면 안 될까?
더니 라이트.
이거요?
어.
사천오백 원.
야, 너 왜 반말하냐?
왜? 아저씨가 반말하니까.
요새 애새끼들이 드라마를 하도 많이 봐서 그런가? 세상 무서운지 모르네.
내가 뭘 잘못했는데?
너 딱 기다려.
어서 오세요.
사천오백 원. 주워. 액수 확인해야지.
이 새끼가
아, 아, 죄송합니다. 이 친구 오늘 처음이라서요. 잠시만요. 사천오백 원 맞네요. 담배 여기 있습니다.
알바 교육 똑바로 안 시키냐?
이게
내가 니네 본사에 연락해서 컴플레인 걸어줘?
이건 손님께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한 마음에 저희가 서비스 드리는 겁니다.
진작에 그럴 것이지. 내가 그냥 착하니까 넘어가는 거 알지?
아, 그럼요.
알바 교육 잘 시켜. 싸가지 없더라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아, 저런 새끼 그냥 보내면 안 되는데.
아니, 그냥 보내야 돼.
왜요? 우리는 그냥 시급받고 일하는 건데 굳이 이런 수모를 겪을 필요가 없잖아요.
네 말도 맞는데 안 키워도 될 문제를 굳이 키울 필요는 없어.
그래도
앞으로 일하면서 더 다양한 사람들 만날 텐데 너 그때마다 하나하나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할 거야?
그게
요즘엔 화난 사람들이 많아. 한번 덤벼봐라. 끝까지 싸워줄 테니까. 그런 사람들이랑 싸우기 시작하면 너가 지는 거야. 너가 싸워서 이기더라도.
왜 모르는 사람한테 시비를 걸어요?
음, 일이 안 풀려서 화가 나는데 그게 누구 때문인지는 모르거든. 근데 알바는 만만하잖아.
약한 사람은 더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더라, 요즘엔. 약자가 약자를 괴롭혀.
어렵네요.
이제 퇴근해.
죄송합니다.
야, 너 안 가고 뭐해? 야, 미련하게 그걸 왜 먹어? 폐기 음식 버리면 된다니까.
아깝게 이걸 어떻게 버려요?
집에 가져가던가. 네 개? 네 개? 야, 너 그냥 먹방이라 대박 나겠다.
그럴까요? 선배가 도와줄래요?
무슨 말을 못해. 그리고 너 선배 그거 하지 마. 내가 왜 네 선배야? 그래, 맛있게 먹어라. 야, 너 괜찮아?
배 아파.
너무 많이 먹는다 했다. 구급차 불러줄게.
안 돼요.
왜?
비싸. 소화제 좀 사다 줄 수 있어요?
어, 어, 자, 잠깐만.
아, 음, 찾았다. 괜찮아요?
구, 구급차.
아저씨 그래도 의리 있네요.
우리는 무슨 그냥 클리셰지.
동생들이 좋아하겠다.
동생들? 부모님은?
어릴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.
그래서 필사적으로 알바를. 미안.
최악이다. 아니, 그러면 갑분싸 되잖아요.
아, 미안. 어?
바보.
미...
남 눈치 진짜 많이 본다. 그죠?
그냥 눈치가 빠른 거라고 하자.
무슨 눈치 빠른 게 이래?
또 뭐?
아니, 이대로 가면 제가 집에 잘 들어갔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.
그걸 내가 확인해야 돼? 너 나보다 싸움 잘한다며.
진짜 눈치 없다. 자요. 아, 제가 번호 물어보게 만들기예요.
아,
모쏠이죠?
어, 어 어떻게 알았지? 아, 나... 아니야.
아, 아니야. <laughs> 완전 모쏠 같아.
아니라니까.
아니라니까.